누가 내 구단 팔았냐? 목요일 점검이 끝나고 곱창 나버린 상황이다. 한국인들도 침대 축구를 하게 만드는 넥슨. 현타 온다. 무과금으로 가자. 무과금이라고 해놓고 이게 뭐냐고. 열여섯 시간 연장 점검 보상으로 구매 완료. 뭐냐 개애잔데? 이러면 즐라탄과 교집합인 유벤투스를 해야겠구만. 이틀치 보상을 모아보니 대략 백억이 조금 넘는다. 즐라탄은 그나마 제일 빠른 베테랑 시즌으로 가야겠는데. 윙에는 왠지 날강두가 쓰고 싶다. 무과금의 강화, 과연 이 계정은 축해일 것인가? 야발 벌써 전 재산의 이십 퍼센트가 날아갔다. 하지만 즐라탄이 보상으로 나오면서 니값 제대로 한 모습. 다른 보상도 팔면 꽤 쏠쏠하다. 초가성비 유벤투스 스쿼드 짜보자. 신규 시즌 키에사 한번 써보고 싶어서 강화 도전.
광고 컨셉을 반대하는 에밀리 때문에 앙투안은 촬영까지 중단하고.
단돈 사백칠십칠억으로 유벤투스 완성. 미친 속가를 보여주는 낭리. 보상으로 얻은 파즐라탄. 거지왕 즐라탄다운 시즌이다. 적폐배드. 버터가 맛있는 키에사. 로카텔리 미패 감성보수. 미패 불편해서 조만간 바꿀 포그바.
흰티 사형제로 맞춘 수비진까지. 출정식 들어가자. 상대는 강력한 뮌헨이다. 공격까지 패스 두 번이면 충분하다고. 거지왕 즐라탄도 몸빵은 기본이다. 강력한 몸빵으로 수비 가담까지. 아, 이건 야바위. 결국 먼저 한 골 먹힌 거지왕 즐라탄. 미친 발락 중거리 봐라. 기쁨의 웃음을 터뜨리는 상대방. 하지만 나에게 낭리가 있다. 후반전 찾아온 절호의 찬스. 이게 즐라탄이지. 무과금 거지왕 즐라탄 일조를 향하여 출발.